안녕하세요. 30대 직장인 모도니입니다. 오늘은 30대 남성분들이 고민할 만한 결혼준비 과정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자친구와 진지하게 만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고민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마냥 먼 훗날이라고 생각되었던 결혼이 제게도 현실이 되어 이렇게 많은 숙제를 안겨다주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처음으로 웨딩 박람회를 방문하였는데 거기에는 실제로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기에 분위기가 굉장히 진지하더라고요. 여성분들의 최고의 관심사인 스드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비용을 포함하여 총 견적을 받고 돌아왔는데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결혼은 우리가 행복하기 위하여 하는 것인데 그 하루를 위하여 많은 비용이 든다는 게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그날 차를 타고 집에 가는데 서울의 많은 아파트들이 눈에 띄었어요. 그러면서 보면서 하는 이야기 똑같죠. 저 많은 아파트 중에 내 집 하나 없다니. 참 웃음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답답한 마음은 하루 정도면 괜찮아졌고 스스로 대책을 생각해 보았어요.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아시죠? 그런 것을 포함하여 결혼 지원 혜택에 대하여 공부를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결국에는 저금리로 대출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다 상환을 해야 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결국에 제게 남은 숙제는 월급을 얼마나 알뜰히 모으냐였습니다. 2019년이 되면서 1월 초부터 많은 금액을 저축하고 있는데 마냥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목표한 금액은 잘 모으고 있는데 불안한 감정은 감출 수가 없더군요. 제 마음은 이렇지만 여자친구도 불안하고 초조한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자친구는 대학병원 간호사인데 아시다시피 여초 집단이잖아요. 여선생님들이 많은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결혼 언제 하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 둘은 결혼 예정일을 잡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죽 답답했는지 오늘 나이트 근무를 하면서 저에게 문자가 오더라고요. 잘 이해시키려고 이제 노력하고 카톡으로 이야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결혼 일정은 만나서 조율을 하기로 했어요. 사실 저희 집에서 결혼 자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형편도 아니어서 오로지 저 혼자 스스로 이 문제를 헤쳐나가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장인어른, 장모님께도 저의 자금 사정을 이제 미리 알려드려야 하고요.
앞길이 막막하지만 잘할 수 있겠죠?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사자들의 행복을 위한 결혼인데 풀어야 할 숙제가 이렇게 많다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제 유튜브에 오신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찍었던 동영상으로 돌려막기 하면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재미난 동영상을 만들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예전 노래방에서 친구와 불렀던 슬램덩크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지금이야 바로 지금이야. 날 부르며 바람의 한 손을 향해 하늘을 향해 내 몸 던져. 내가 있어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모아 바람처럼 외치고 싶어. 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우와! 존나 멋있어, 씨발.